상속자들 유라헬, 태양의 후예 윤명주, 쌈마이웨이 최애라, 나의 해방일지 염미정, 요즘 난리난 눈물의 여왕 홍해인까지 어떤 캐릭터를 가져다줘도 다 소화하는 미친 매력의 소유자 김지원. 가면 갈수록 리즈 찍는 우리 지원 언니 왜 더 예뻐졌는지 한번 같이 보자고. 지원님은 얼굴이 계란형에 가까운데 살짝 사각턱이 있으셔서 범접 불가한 오묘한 매력까지 있어요. 코도 엄청 높은 편이고 약간의 매부리가 있고 코끝이 처져서 자연 미인임을 보여주고 있죠. 오드님들 혹시 옛날에 오란씨걸 그거 김지원님인 거 알고 계셨나요? 상큼하고 요정미까지 가지고 있죠. 하지만 요새 눈물의 여왕에서 시크한 재벌 캐릭터로 출연하시면서 스타일 변신을 제대로 하셨는데요. 어떤 부분에서 크게 달라졌고 왜 더 예뻐 보이는 건지 조금 더 자세히 보려고 합니다. 먼저 가장 극적으로 이미지가 달라 보이는 나의 해방일지의 염미정과 눈물의 여왕 홍해인을 비교해볼게요. 코디 스타일링부터 메이크업까지 정말 많은 변화가 있었는데요. 특히 염미정은 힘이 많이 빠져있는 캐릭터예요. 그래서 그런지 얼굴에 혈색을 덜어낸 메이크업을 연출하시고 나오셨어요. 코디도 보통 회사원들 같이 화려함을 싹 뺀 일반적인 룩을 입고 나오셔서 정말 평범하다, 직장인이다 라는 이미지를 강조해 주신 것 같아요. 물론 얼굴은 일반인이라기엔 말이 안 되는 미모지만 전체적으로 힘을 빼준 느낌입니다. 그런데 이번 눈물의 여왕 홍해인은 역대급으로 김지원님 이미지의 찰떡 배역으로 보여지는데요. 저는 상속자들 유라헬 못 읽는 사람으로서 시크한 재벌 김지원 다시 한번 보고 싶었거든요. 근데 웬일입니까? 김지원님의 퍼스널 컬러는 역시 재벌이 맞았어요. 이렇게 화려한 명품 이어링부터 각 잡힌 자켓류와 대비감이 강한 패턴들, 그리고 우아하고 시크한 메이크업 연출까지 미치도록 잘 어울리시더라고요. 염미정 때와는 다른 스타일링이 완전 눈을 사로잡았습니다. 또 반대로 쌈마이웨이 최애라 역할이실 땐 참 러블리하고 귀여운 이미지가 강했었죠. 사실 김지원님은 그냥 예쁘게 태어난 게 맞긴 하지만 그땐 부드러운 컬러의 염색과 헤어스타일이 큰 영향을 줬었어요. 그렇다면 왜 이렇게 김지원님은 다양한 이미지의 캐릭터가 다 잘 어울리는 걸까요? 가장 큰 이유는 눈 이미지에 있었습니다. 눈의 이미지란 눈만 딱 두고 말하는 게 아니죠. 보통 눈과 눈썹이 한 번에 인식이 되면서 눈의 이미지, 얼굴의 전체적인 이미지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줍니다. 특히 김지원님의 짝눈은 캐릭터 소화력에 플러스가 되는 요소가 되는데요. 최애라, 염미정, 홍해인의 이미지 차이점을 보시면 다른 것보다 특히나 눈의 이미지를 다르게 연출한 것을 볼 수 있어요. 쌈마이웨이 최애라는 컬감 있는 앞머리로 눈썹을 가리면서 땡그랗고 커다란 눈망울을 강조했는데요. 그러면서 러블리하고 귀여운 첫사랑 이미지가 극대화됐었어요. 반대로 나의 해방일지 염미정은 눈썹을 일자로 그려주고 메이크업을 쌩얼에 가깝게 덜어내셔서 눈의 전체적인 힘을 빼줬는데요. 그러면서 짝눈이 조금 더 잘 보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엄청 화려한 김지원님의 이목구비를 최대한 힘 빠지고 평범해 보이도록 연출해줬어요.
마지막으로 눈물의 여왕 홍해인이라는 캐릭터는 정말 재밌는 특징이 있었는데요. 최대한 샤프해 보이도록 연출하기 위해 노력한 흔적이 보였어요. 먼저 블랙에 가까운 헤어 컬러로 이목구비의 집중력을 확 올린 상태에서 눈썹을 얇고 연한 아치형으로 그려줬는데요. 시원시원하게 트여있는 눈으로 시선이 집중되고 평소 동그랗게 보이던 눈이 더 날카로워 보이면서 시크한 매력이 돋보이게 되는데요. 특히 립 메이크업도 blurry한 표현으로 눌러주면서 눈에 더 크게 힘을 준 모습이 보입니다. 이렇게 캐릭터로 비교해보니 너무 재밌네요. 이번엔 김지원님에게 왜 유난히 홍해인이라는 캐릭터가 역대급 찰떡으로 보이는지 퍼스널 컬러로 접근해보겠습니다. 지원님의 퍼스널 컬러는 안개구름이 낀 부드러운 느낌을 가진 여름 뮤트인데요. 웜 쿨을 보면 웜한 컬러감보다 쿨한 컬러에서 분명하게 이목구비가 더 또렷하게 살아납니다. 명도는 고명도, 저명도 둘 다 괜찮죠. 고명도에선 깨끗하고 청순한 느낌, 중명도도 부드럽게 어우러지는 느낌, 저명도에선 시크하고 또렷한 느낌을 줍니다. 명도를 강하게 타시진 않아요. 그래도 베스트는 중고명도가 더 잘 받으시는 것 같습니다. 채도는 차분하고 부드러운 느낌에서 더 예뻐 보여요. 안개구름이 낀 느낌의 여름 느낌이어서 너무 딥하지 않게 회색이 한두 방울 섞인 컬러감이 정말 예쁩니다. 반대로 고채도는 너무 얼굴만 동동 떠보일 수 있어요. 여기서 김지원님은 겨울 브라이트라는 의견도 많은데요. 그 이유는 타고나신 시원한 이목구비 덕에 명도로 대비감을 줬을 때 에너지가 밀리지 않는 모습을 보이기 때문이에요. 너무 부러운 미모를 겸비하신 김지원님, 빠지지 않을 수가 없겠죠. 오늘은 배우 김지원님의 이미지 분석을 함께 봤는데요. 앞으로 어떤 배역들을 맡으실지 정말 기대가 많이 되는 배우님이에요. 로코퀸 김지원 분석하면서 더 사랑에 빠진 기분입니다. 연기도 너무 잘하시고 얼굴도 너무 잘하시는 지원님, 항상 응원하겠습니다. 끝까지 봐주신 오드님들 오늘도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뷰티 파트너 디오드뷰티였습니다.